긴장하라 그랬지.
그녀를 마주했던 그날에, 그녀를 떠올리던 그날에, 이런 게 사랑일까
야, 너 무슨 짓이야?
쫄았냐? 야, 위메리, 너 왜 그래?
마치 뭔가에 나 이끌린 것처럼 온종일 그대 생각에 묻혀.
아, 뭐야. 자기가 먼저 해달라 그래놓고.
난 처음이었단 말이야.
처음이라니. 뭐가.
키스 안 해본 사람 접어.
야, 메리 너 왜 안 적어? 빨리 적어.
저, 미안하다. 깜빡했네.
아니야.
자, 때려.
뭐?
아, 너 화 풀릴 때까지 막 때리라고 그냥.
저 키스는 사랑하는 사람이랑 해야 되는데. 이 나쁜 놈아. 이 바람둥이.
아이, 참.